다양성 영화는 높은 작품성에도 불구하고 상업 영화에 비해 상영관을 확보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인데요. G시네마 사업이 폭넓은 영화를 선택하길 원하는 관객들과 다양성 영화의 징검다리가 되고 있습니다. 여창용 기자입니다.
대한민국 일 세대 패션 디자이너 노라노의 인생과 열정을 담아낸 다큐 영화 노라노. 이 작품은 대한민국 패션의 역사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며 제이십육 회 암스테르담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공식 경쟁 부문에 진출할 만큼 작품성을 인정받았지만 고민은 따로 있습니다.
사실 영화를 만들어 놓고 관객을 만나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더라고요. 특히 독립영화, 독립 다큐의 경우에는. 근데 이렇게 다양한 영화들이 또 관객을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나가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작업들이라고.
경기도는 G시네마 사업을 통해 상영관 확보가 어려운 높은 작품성의 다양성 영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
독립 영화 같은 거를 볼 기회가 많이 없는데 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, 보게, 되, 보게 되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
경기도의 다양성 영화 지원 사업인 G시네마는 다양성 영화 전용 상영관에서 최소 이 주간의 상영을 보장받으며 관객들이 보다 쉽게 다양성 영화를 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수원, 고양, 남양주, 평택 등 도내 메가박스 네 개관과 부천시 한국만화박물관 등 다섯 개 공공시설에서도 G시네마를 개관해 다양성 영화를 상영하고 있습니다.
내년에 재정 여건이 비록 어렵지만 제가 이 사업은 오 년, 십 년 이상을 보고 해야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.
내년 이월까지 약 열다섯 편 이상의 다양성 영화 작품을 개봉할 예정인 G시네마 사업은 관객을 만나기 어려운 한국 다양성 영화들의 소중한 징검다리가 되고 있습니다. 경기 지티비 여창용입니다.